13일 중국 질병통제센터 데이터에 따르면 신종플루 환자 수가가 한 달 만에 60배 가까이 증가, 선전 지역이 독감 중위험 지역으로 격상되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신종플루가 왜 이렇게 빨리 확산되는지 의문을 제기하며 중국 당국이 코로나19 재확산을 은폐하려 하는 건 아닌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언론은 선전시에서 보고된 독감 사례가 일주일 연속 증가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선전 외 지역에서도 발열 진료소를 찾는 환자 수가 급증, 의료 시스템 과부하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11일 랴오닝 선양의대병원은 이미 병상이 복도까지 늘어섰고 티엔진 어린이 병원을 비추는 동영상은 긴 줄이 늘어서 있습니다. 중국 포털 왕이에 따르면 전국 각지 병원의 발열 환자는 하루 최고 48만 명을 초과했습니다. 12일 베이징에서 가장 큰 소아과 병원의 모습이 담긴 영상인데요. 베이징에서 신종플루가 발발, 병원에 가서 신종플루를 진찰하는데 750위안이 든다. 신종플루 환자는 PCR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 한 번에 200위안이 넘게 든다고 말하자 한 시민은 익숙한 레시피, 익숙한 맛, 다른 가격이라고 비꿉니다. 최근 신종플루와 코로나19 증상이 비슷하다는 소문이 나도는 데 대해 13일 수도의과대학 시완의 병원의 감염질환과 티엔건 주임은 현재 비슷한 증상을 가진 70%에서 80%가량이 독감 환자라고 말합니다. 이어 코로나19와 신종플루는 감염 후 증상이 비슷해 두 바이러스 모두 폐렴을 일으킬 수 있고 심지어 중증도 발생할 수 있다며 최근 코로나19에 감염된 적이 있다면 신종플루에 감염될 확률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항저우에서 9세 아이가 집에서 하루 동안 열이 나 병원에 가서 검사한 결과 이미 폐가 하얗게 변한 것을 발견한 사례를 비롯 저장성, 허난성, 시안, 칭다오 등 여러 곳에서 신종플루 환자의 폐가 하얗게 변하거나 사망한 사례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모든 것이 진짜와 흡사하다. 새 병에 담은 묵은 술일 뿐 돌연변이가 너무 많아 PCR상 코로나19로 판정되지 않는 새로운 변종이 아닐까라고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한 네티즌은 허베이성 질병통제센터의 신종플루 위험 경고를 보고 이번 신종플루가 가족 단위에서 집단 감염되기 쉽고 어린이와 노인이 위험하다는 것을 알게 됐다며 코로나19가 신종플루라는 이름으로 다시 돌아온 건 아닌지 의심스럽다고 불안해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 상하원이 코로나19 기원과 관련한 정보기밀 해제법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이것은 코로나19 기원 문제에 대해 미 양당이 일치된 입장을 취한 것으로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만 하면 법안이 발효됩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 당국의 강력한 지지자였던 거브러여수스 WHO 사무총장의 입장에 큰 변화가 일어나 중국 당국은 최악의 상황에 대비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If any country has information about the origins of the pandemic, it's essential for that information to be shared with WHO and the international scientific
11일 거브러여수스 WHO 사무총장은 코로나19 팬데믹 3주년을 기념하는 트위터 글에서 코로나19의 기원을 이해하고 모든 가설을 점검하는 것은 미래 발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과학적 의무이자 수백만 명의 사망자와 감염 후 오랜 후유증에 시달리는 사람들을 위한 도덕적 의무라고 밝혔습니다. 이 발언은 바이러스의 기원을 규명하는 것은 과학적으로나 도덕적으로 반드시 필요하다는 의미로 중국 당국을 아주 난처하게 만들었습니다. 앞서 미 에너지부와 미 연방수사국은 코로나19 기원이 실험실에서 시작됐을 가능성이 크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많은 공화당 의원들은 전염병에 대한 진실을 은폐한 책임을 중국 당국이 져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진실탐사대 이지선입니다.